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을 연계한 육 차 산업의 성공 스토리, 오늘은 박람회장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먹는 음식들 가운데 육 차 산업의 결실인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오늘 농장에서 우리 밥상까지 이어지는 육 차 산업 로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아주경제 김선국 기자, 박진하 이천 브랜드관리본부 팀장, 그리고 정규호 전통장류 명품화 사업단 사무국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자, 오늘 모신 분들은요, 육 차 산업을 선도하는 국가에서 인증받은 우수 업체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업체다. 임팩트 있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천 브랜드 관리 본부는요, 어, 이천팔 년도에 설립된 비영리 사단 법인체로서 어, 이천 쌀을 필두로 해서 이천에서 나오는 온갖 좋은 상품들을 어, 브랜드화 시켜서 많은 분들이 찾을 수 있도록 어, 지원하고 또한 어, 홍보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네.
예, 세종 전통장류 명품화 사업은 어, 저희 어머니의 손길로 한 천년을 이어온 전통장류를 현대에 계승하기 위해서 세종시 향토산업 육성사업 일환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먹는 걸 좋아하는 우리 김 기자.
아, 예.
네. <laughs> 밥상 하면은 뭐가 떠오르세요?
아이, 뭐, 당연히 쌀이죠, 쌀. 밥, 밥.
그렇죠.
예.
주식.
밥 말고는 뭐, 요즘에 뭐, 인스턴트 식품이다, 뭐, 간편 편의식품이다 해가지고, 그 쌀 소비량이 많이 줄었잖아요.
네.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 일 인당 쌀 소비량이 영 육십구 킬로그램. 근데 이게 뭐, 많은 수치는 아니고, 사실.
네.
이제 해마다 이제 줄어가고는 있는데, 이제 전 세계 그 쌀 소비량이 일 인당 그 오십 킬로그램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도 우리의 주식이 쌀이다.
자, 쌀이 먼저 떠오른 만큼 오늘 밥상의 육 차 산업 그 첫 번째 아이템으로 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쌀.
예.
예, 대표적인 산지가 어디예요?
그건 사, 아, 이천이죠.
네.
네, 이천.
<laughs>
이천이고 그, 그 중에서도 일 등 브랜드가 아마 그 임금님표 이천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음, 그렇죠.
네. 알만한 사람 알더라고요. 이천 임금님표.
네, 이천쌀이 맛있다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죠. 저 가끔 먹어요. 그래서 농식품부에서 좀 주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데 이 맛있는 쌀, 이천쌀을 대한민국 일 등 브랜드로 성장시킨 주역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 주역이 누군지 궁금하네요.
네. 네, 어딜까요?
네.
네, 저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물론 가장 숨은 주역이 있다고 하면 아마 농민분들이 가장 큰 주역이실 텐데요.
네.
그 농민분들을 또 이천 쌀을 좋은 품질로 균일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어, 저희 브랜드 관리 본부에서 어, 교육하고 또 같이 재배하는 매뉴얼을 통일시켜서 균일한 품질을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는 역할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총 사 회 정도를 어, 그런 시료를 무작위로 떠다가 품질 검사를 통해서 균일한 품질이 얼마나 잘 나오고 있는지, 저희가 즉, 어, 매뉴얼로 삼고 있는 수치에는 정확히 조-, 도달을 하고 있는지들을 저희가 정확하게 체크하는 역할 또한 하고 있어서,
네. 네, 이렇게 열심히 일하니까 되죠.
그러니까 이게 관리 능력이 탁월해요. 솔직히 지금 어느 정도 그 인구가 갑자기 많이 줄어들었고 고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정부든 연구소든 농민들이 말을 안 듣는다.
네. 네.
이제 이게 또 사람들 인식이거든요. 임금님표 이천쌀에 대해서 제가 박수 한번 보내주려고.
박수 한번 보낼까요?
음. 네.
<laughs> 네. 근데 이 육 차 산업 공동 브랜드 분야에서 이 년 연속 일 위를 한다는 건 예, 쉽지가 않잖아요.
일 위 했죠. 예.
그 비결이 뭘까요?
어, 그럼요.
모든 이천에서 나오는 임금님표 이천의 좋은 상품들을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이런 결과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한 가장 노력하고 있는 게 지금 이제 시대가 아까 기자님이 잠깐 말씀을 주셨듯이 쌀 소비량이 계속해서 줄고 있는데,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것에 대비해서 저희가 그러면은 어, 어, 밥용 쌀 말고 어떤 방법으로 친근하게 더 가까운 곳에서 이 쌀과 좋은 상품들을 만나게 하, 해줄 수 있는지를,
네.
그 얼마 전에 농진청이 그 발표한 게 그 쌀빵 있죠, 쌀빵.
네.
어.
그게 이제 일반 밀가루로 만들었을 때보다 더 맛도 있고 부드럽다.
음.
쌀 백 퍼센트로 만든, 어, 파운드 케이크 빵을 만들어서 지금, 어, 유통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시장 반응도 한참 이제 건강을 많이 생각하시고 해서, 예, 글루텐 프리 뭐 이런 상품들이 많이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품들을 많이 선호들 하시는데, 저희 이천시에도 지금, 어, 이거 외에도 뭐 현미를 가미한 커피들, 커피 그리고 뭐 현미 쿠키, 이렇게 쌀을 이용한 여러 가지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방향으로 많이 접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웨딩.
그런데 이 물론 아이디어는 중요하지만 생산이나 가공 외로도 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야 좀 홍보가 되지 않을까요?
그럼요. 음.
어떤 프로그램이 있나요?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농가들하고 함께 뭐 에스엔에스 요즘 많이 하시는 그런 마케팅에 대한 교육도 해드리고, 그리고 품질을 끌어올릴 수 있는, 어, 품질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선진 유통 사례들, 이런 부분들을 교육을 통해서 어, 일단은 생산자들의 의식을 많이 향상시키는 노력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종사하시는 많은 분들을 한자리에 모여서, 어, 좀 같이 하나의 목표를 설정하고 네트워크를 조성할 수 있는 역할들을 많이 감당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농가에 이렇게 훌륭한 분이 계시는 줄은 오늘 또 처음 알았네.
그러니까 이천쌀이 브랜드 일 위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등이 이 년째 일 등 한,
네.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우, 굉장한데요. <laughs> 아, 이게 앞으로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는 쌀밥을 어, 정말 오랫동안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그러니까요.
<laughs>
아,
꼭 이천 쌀로 드시고.
그렇습니다. <laughs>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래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laughs>
함께 가시죠. 예로부터 진상미의 고장으로 알려진 경기도 이천, 비옥한 토질과 청정한 관개수 덕분에 품질 좋은 벼가 익어가는 곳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쌀만 생산하는 농촌이 아닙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쌀문화축제 등 지역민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문화의 장을 매년 개최하고 있고요. 또 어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농촌체험 프로그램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올해 문을 연 농업테마공원입니다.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저희 농촌 테마공원은 농경 문화를 생생하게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 공원 안에는 쌀 문화관도 있고요. 그리고 체험용 경작지인 다랭이 논이 있어서 오월경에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시면 직접 모내기 체험도 해보실 수 있고요. 이 외에 숲체험이나 어, 약용 식물원도 있어서 오셔서 숙박도 가능하시고 함께 농경 문화를 체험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정말 가보고 싶은데요.
아니, 나도 가야 되겠네.
네, <laughs> 그럼 같이 가볼까요?
그러니까. 어, 너,
임금님표 이천쌀 이런 거를 그 종합적으로 보기가 어려웠는데 어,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음, 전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 뭐 체험 음, 마을이라든지 또 숙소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게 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쌀로 어, 빵을 만들어서 또 커피로 만들어서 녹차 커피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인상 깊었고, 또 녹차 커피를 저는 사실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랬는데 그 맛이 이렇게 특이한 혼맛이 있어서 참 좋고.
네, 이렇게 농업 테마 공원을 통해서 이천시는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고요. 또 도시민들에게 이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테마공원 외로도 농촌을 체험할 수 있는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저희 이천에 오시면은 일단 많은 체험 마을들이 개설되어 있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천에 있는 부래미 마을이라던가, 그리고 자체 방화 마을, 그리고 도니울 마을, 그리고 이외 체험 시설로는 돼지 박물관 뭐 이런 것들이 많이들 갖춰져 있어요.
어, 정말 많네요.
네, 이런 곳에 오시면 계절별로 농촌 체험에 대한 많은 부분들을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모내기, 아까 이천에서 가장 유명한 쌀을 비롯한 뭐 여러 가지 농작물들, 딸기, 무슨 여러 가지 포도 이런 것들 많이 체험하실 수가 있어요. 돼지 박물관에선 소세지 만들기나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시고요.
헉, 돼지 박물관 재밌을 것 같아요.
돼지 그거 재밌을 것 같아.
네.
어, 정말 태어나서 처음 하는 건데요. 새롭고 아이들처럼 이렇게 즐거운 마음이 들었어요.
봄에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거죠. 봄에는 이제 쌈채라든지 이제 딸기서부터 시작해서 그게 끝나면 도마도 뭐 옥수수라든지 해서 요즘에 시월 달 같은 경우에는 배따기하고 벼베기 체험이라든지 영농 체험이 한 달에 두 가지 이상을 항상 겹치게 프로그램을 짜서 농사를 그렇게 유지로 짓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다방면에서 수입을 많이 되니까 옛날보다는 소득 향상이 좀 많이 향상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새 아이들이 농촌 잘 안 가려고 하는 거 아시죠?
네.
게임도 못하고, 어? 뭐 할 일 많은데 친구들이랑 뭐 놀러 가야 되는데 피씨방도 가야 되고. 근데 이제 그 막상 체험을 하고 가보면 애들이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제 애들 눈높이에 맞추는 그런 체험할 수 있는 그 놀이 문화가 저는 많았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자, 그런데 이천시가 이 육 차 산업화를 추진하면서 꽤 많은 수익을 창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기대가 되는데 농촌 관광 수입 어느 정도가 되나요?
어, 첫 번째는 육 차 산업을 하면서 이천시에서 나오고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 쌀을 비롯한 온갖 좋은 농산물들을 로컬 푸드 샵을 개장을 해서요. 그 도시지에서 오시는 많은 분들에게 싼 값에 그리고 직거래 방식으로 저희가 유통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지금 이천 관내에 두 개의 이천시 농식품, 어, 판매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 여기서 지금 매달 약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예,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laughs> 체험 마을들이나 체험 시설들을 통해서 또 부가 수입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놀라셨어요. 네.
어, 작년 한 해 동안 이것들을 통해서 이제 발생한 수입은 약 오억 원가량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오, 어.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유명한 올해는 이제 문화관광부가 선정한 최우수 축제로 선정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천 쌀문화 축제가 있거든요.
야,
네.
네, 연간 많이 오실 때는 한 삼십에서 오십만 명 정도 방문을 하세요.
대단하네, 이게. 야, 연 삼십, 야, 대단한데요, 그거?
네.
간단히 비교 좀 해볼까요? 세종시 얼마나 오나요? 관광객이.
저희들은 세종시 전체는 모르게 저희들 쪽에는 현재 연간 이십만 명 정도 지금
네.
야, 이십, 그것도
이십만 명.
방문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적은 숫자가 아니죠.
그렇죠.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이게 중앙 정부에서 미는 그 육 차 산업이라고 해서 거기에 컨셉이 가장 잘 들어맞는데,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오시면은 저희가 이곳에서 발생하는 수입이 이제 농산물 거래, 그 저희가 삼 박 사 일간 축제가 운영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곳에 방문하신 약 삼십에서 오십만 방문객들이 이때 오셔서 농산물을 소비, 어, 구입하시고 가시면서 창출되는 금액이 약 이십억 원 정도.
이십오 원.
네.
이야, 대단하네.
자, 단순히 벼농사만 했다면 이만큼의 수익을 창출할 수가 없었겠죠.
금요 절대 안 되죠.
네, 그렇죠.
쌀만 생산한다고 해서 이 정도 금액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응? 관광부터 해가지고, 응? 체험, 응. 다 엮었잖아요.
이천시는 예, 쌀 명품 브랜드를 이런 지역 축제와 연계해서 홍보도 하고 있고요.
응.
자, 밥상 위의 육 차 산업.